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분명 마음속에 지독하게도 먼저 연락 안 하는 그 사람 때문에 속이 타들어 가고 있을 겁니다. 답장은 잘 와요. 만나면 또 잘해줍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헤어지고 나면 먼저 선톡 하나 없고 며칠을 조용히 있어도 나만 안달이 나서 휴대폰을 확인하게 만듭니다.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내가 만만한 걸까요? 아니면 정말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걸까요? 오늘 제가 그 사람들의 머릿속을 아주 잔인할 정도로 투명하게 해부해 드릴 겁니다. 단순히 성격이 무심해서 그렇다는 뻔한 위로 따위는 집어치우겠습니다. 그들이 왜 그토록 철저하게 연락의 주도권을 쥐고 당신을 피말리게 하는지 그 이면에 숨겨진 소름 돋는 두 가지 특징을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영상 후반부에는 이런 사람들을 단숨에 제압하고 그들이 오히려 당신에게 집착하게 만드는 심리 역전 기술까지 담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앞으로도 그 사람의 연락 한 통에 하루 전체의 기분이 좌우되는 감정의 노예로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일. 극단적인 거리 두기 성향. 절대로 먼저 연락 안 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은 바로 극단적인 거리 두기 성향입니다. 이들은 관계를 맺을 때 자기만의 보이지 않는 경계선, 즉 심리적 가이드라인을 아주 칼같이 세워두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인간관계란 무엇일까요? 이들은 타인을 자기 삶의 영역 안으로 깊숙이 들이는 것을 본능적으로 공포스러워합니다. 흔히 말하는 회피형 애착 유형 중에서도 가장 고난도에 속하는 부류죠. 이들이 먼저 연락을 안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먼저 연락을 한다는 것 자체가 상대방에게 내 공간을 열어주겠다는 신호이고 내 약점을 노출하겠다는 선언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먼저 연락을 해서 대화가 시작되면 이들은 안심합니다. 왜냐하면 대화의 속도와 수위를 본인이 조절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본인이 먼저 연락을 하는 순간 주도권은 상대방에게 넘어갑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할지, 어떤 요구를 할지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자체를 견디지 못하는 겁니다. 이들은 마치 유리병 속에 갇힌 사람과 같습니다. 밖에서 두드리면 웃으며 대답은 하지만 절대로 먼저 병뚜껑을 열고 밖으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왜냐고요? 밖으로 나가는 순간 상처받을 가능성이 일 퍼센트라도 생기니까요. 이들에게 먼저 연락을 안 하는 행위는 일종의 생존 전략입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지 않으면 최소한 거절당할 일도 없고 버림받을 일도 없다는 무의식적인 방어 기제가 작동하는 겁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이 거리두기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여러분이 가까이 오려고 하면 할수록 더 멀리 도망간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연락이 안 온다고 서운함을 표현하거나 왜 먼저 안 하냐고 따지면 이들은 사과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 사람은 내 경계선을 침범하는 피곤한 존재구나. 그리고는 더 깊은 동굴 속으로 숨어버립니다. 결국 이들에게 연락이란 안부 확인이 아니라 침범당하고 싶지 않은 성벽을 지키는 행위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따뜻하게 다가가도 그 성벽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뜨거운 진심이 그들에게는 녹아버릴 것 같은 위협으로 느껴질 뿐입니다. 이. 과잉된 독립적 성향. 두 번째 특징은 첫 번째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바로 타인이 필요 없다고 느끼는 과잉된 독립적 성향입니다. 이런 유형은 기본적으로 자아 중심적인 사고가 매우 강합니다. 이들의 머릿속에는 나, 나의 일, 나의 취미, 나의 휴식이 일 순위부터 열 순위까지 꽉 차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먼저 연락해서 안부를 묻거나 일상을 공유하는 행위 자체를 시간 낭비 혹은 소모적인 활동이라고 치부해버립니다. 자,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들이 먼저 연락하지 않는 진짜 이유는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이 없어도 그들의 일상은 너무나 평온하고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소름 돋으시나요? 하지만 이게 진실입니다. 독립적인 성향이 지나치게 강한 사람들은 타인에게 의지하는 법을 모를 뿐만 아니라 의지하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 이들에게 연애나 인간관계는 삶의 필수 조건이 아니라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인 옵션에 불과합니다. 내가 오늘 뭘 먹었는지, 오늘 기분이 어떤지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어 미치겠다는 욕구 자체가 이들에게는 결핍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모든 감정을 처리하고 해소하는 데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죠. 이들은 연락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연락의 필요성 자체를 못 느낍니다. 여러분은 보고 싶어서 연락하고 싶어 죽겠는데 그 사람은 그냥 혼자 책 보고 게임하고 잠자는 시간이 더 달콤한 겁니다. 이들은 혼자 있는 시간에서 에너지를 얻는데 누군가와 연락을 주고받는 행위는 에너지를 써야 하는 업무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자극적인 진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 사랑보다 자기 자신을 지키는 독립성이 수만 배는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들은 상대방이 먼저 연락을 해오면 기쁘게 응해주지만 그 대화가 끝나는 순간 다시 완벽한 일 인용 세계로 돌아가 버립니다. 결국 여러분은 그 사람의 세계에 잠시 초대받은 손님일 뿐이지 그 세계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누구에게도 안방을 내어주지 않는 철저한 독립군들이니까요. 이들에게 먼저 연락을 기대하는 것은 마치 고양이에게 개처럼 꼬리를 흔들며 반겨달라고 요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본능 자체가 다른 겁니다. 삼. 해결책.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오는 역발상 전략. 자, 이제 이 지독한 사람들의 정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평생 이렇게 당하고만 살아야 할까요? 아니면 당장 관계를 끊어야 할까요? 제가 해결책을 드릴게요. 이런 사람들을 상대할 때 가장 최악의 방법은 더 많이 연락하고 더 많이 구걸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다가갈수록 그들은 거리두기 본능과 독립적인 자아가 발동해서 더 멀어집니다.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그들처럼 행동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먼저 연락 안 한다고 불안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세계를 그 사람보다 더 완벽하게 구축하세요. 연락이 오지 않는 시간을 괴로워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독립성을 증명하는 시간으로 쓰세요. 그 사람이 연락 안 하면 나도 내 할 일 하느라 바빠서 잊고 있었다는 느낌을 줘야 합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자기만큼 독립적이고 자기만큼 경계선이 뚜렷한 사람에게 묘한 매력과 도전 의식을 느낍니다. 늘 먼저 연락하던 당신이 갑자기 조용해지면 그제야 그들의 계산기에 오류가 발생합니다. 어? 왜 연락이 안 오지? 내 통제권 밖으로 나갔나? 라는 불안감이 생길 때 비로소 그들은 생전 안 하던 먼저 연락이라는 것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연락은 구걸하는 게 아니라 쟁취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치를 그 사람의 휴대폰 알림창에 두지 마세요. 여러분이 빛나고 있으면 그 사람은 결국 그 빛을 찾아 먼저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먼저 연락 안 하는 사람들의 심리, 거리두기 성향과 독립적인 자아라는 이 두 가지 키워드가 여러분의 고민의 해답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 사람이 연락 안 하는 건 여러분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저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이 너무 무거울 뿐이죠. 하지만 그 무거운 문을 억지로 열려고 하다가 여러분의 손등에 상처 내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